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샤오미 Mijia 골전도 이어폰이에요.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으로 연결이 정말 빠르고 안정적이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안전성을 고려한 골전도 기술이에요. 주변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어서 운동할 때도 위험 요소를 인지할 수 있죠. 특히 러닝이나 자전거 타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방수 기능까지 갖춰서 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샤오미 골전도 무선 이어폰이에요. 이 제품은 음악을 들으면서도 주변 소리를 인식할 수 있는 혁신적인 골전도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답니다. 특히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 최대 십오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또한 개방형 디자인 덕분에 귀에 부담이 없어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답니다. 통화 시에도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니 정말 실용적이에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Toocki 공기전도 헤드폰이에요. 이 헤드폰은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무선으로 연결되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특히 운동할 때 착용하기에 딱 좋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 땀에 걱정 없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가벼운 무게예요. 겨우 십이 점 오 그램이라 착용감이 정말 우수하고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최대 팔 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답니다. 포장은 조금 찌그러졌지만 배송이 빨라서 기분이 좋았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